타석의 구 번 타자 김민식 원앤투 갖다 맞췄습니다. 투수 뒤로 지나갔고 맨손 캐치 일 루 통과! 야, 기가 막힙니다.
야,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달려오면서 맨손 잡아내면서 러닝스로.
회전이 걸려있기 때문에 어렵거든요. 아, 공을 안정적으로 처리합니다.
여러분께서는 KBO 리그 최고의 수비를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김혜성 이 번 타자 걷어냈습니다. 센터 쪽 짧아요. 중견수 뛰어내려옵니다.
애매합니다.
최지훈이 와!
아,
잡았습니다.
아, 저렇게 앞으로 다이빙 하는 것이 이제 그냥 어렵다고 하는데 전력 질주를 하면서 앞으로 몸을 그냥 날려서 저걸 잡아챘습니다.
네.
임지열의 첫 타석 번트 자세 아주 짧게 잡고 날리면서 잡아냅니다.
오, 잡았어요. 야, 이게 중요한 아웃카운트인데, 야, 멋진 다이빙 캐치네요.
와, 아, 이 슈퍼맨 캐치가 포수 포지션에서 나왔습니다.
네. 야, 멋진 다이빙 캐치가 나왔습니다. 야, 이 아웃카운트는 정말 큰 아웃카운트예요.
예.
팔 번 타자는 신범수. 잡아 돌렸고 믿을 수 없는 오스틴. 일루가 비어있는데 일루에서 일루 일루 엄청난 믿을 수 없는 수비를 보여줬던 오스틴 선수입니다.
이거는 그냥 치는 순간 안타였어요, 사실.
네.
예, 근데 점수를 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상황의 이 수비가 얼마나 호수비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완벽한 그런 수비였으니까요.
일 번 타자 이형종. 삼 루수 대시합니다.
오, 잘 잡았어요, 지금.
이 타구를 낚아챕니다.
야, 김도영 선수는 오늘 경기 지금 세 번째 호수비죠?
와,
야, 이게 지금 타구도 높이 뜬 타구가 아니기 때문에요.
예,
야, 김도영 선수도 정말 슈퍼캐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구 회 초 한화의 공격. 오 구 높게 뜹니다. 센터 쪽 중견수. 중견수 주의 구간에서 점캐치 잡았습니다. 마지막에 뭐 펜스에 거의 붙어서 뜨다시피 했으니까요. 김현준 선수가 끝까지 따라갔어요. 문현빈의 출루 여부가 중요해졌습니다. 좌중간에 떴습니다. 중견수 앞으로 중견수 몸을 던집니다. 몸을 던지는 중견수 김현준 건져냅니다.
같이 이거는 야, 아, 네, 너무 잘 잡았습니다.
네, 슈퍼 캐치를 보여주는 중견수 김현준.
다시 배트를 짧게 줍니다.
번트를 댔는데요. 참, 잡았나요? 잡았어요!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웃카운트 두 개가 한 번에 채워집니다. 또 한 번 멋진 수비가 나옵니다.
자, 지금은 양상권 선수의 번트가 그렇게 나쁘게 된 상황도 아니거든요. 지금 고승민 선수가 지금 앞으로 대시하는 어떤 이런 부분이 굉장히 과감했어요.
네.
그 더 잘한 거는 슬라이딩 이후에 중심이 흐트러질 수 있는 상황에서 바로 스텝으로 만들어내가지고 정확한 송구를 했다는 것이죠.
예.
끝내기 주자 득점권에 위치한 케이티 위즈 사 번 타자 박병호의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삼루가 뽑아냈습니다. 좌익수 안타! 끝내기 주자 안치홍이 홈으로 미끄러져 들어옵니다. 이렇게 경기 끝.
역시 hitting point가 제가 계속해서 앞쪽에 형성돼 있다라는 얘기를 강조했었잖아요. 그런 부분이 지금 좋은 타구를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결국 케이티 위즈가 마법 같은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 사 주자 일 루 타석엔 유강남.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왼쪽에 떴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유강남이 경기를 끝내는 투런 홈런을 뿜어냅니다. 구 회 기적 같은 승부를 만들어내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이 한 방으로 유강남은 이제 완벽한 거인이 됩니다.
유강남 선수의 끝내기 이 점 홈런이 나오면서 경기를 뒤집어 버리네요.
네.
노시환 삼 구. 이번에 왼쪽입니다. 힘있게 담장 담장 밖으로 노시환. 세 경기 연속 홈런. 시즌 십육 호 홈런과 함께 홈플레이트를 밟고 있는 노시환입니다. 그리고 노시환 앞에 두 명의 주자들이 있습니다. 이 구 변화구를 밀어냅니다. 노시환의 타구 담장 쪽, 담장 쪽, 담장 밖으로 노시환 오늘 연타석 홈런. 이번에 스리런.
떨어지는 거를 끝까지 쫓아가면서 홈런까지 이 변화구를 만들어내는 게 참 대단합니다.
예, 와. 오늘 연타석 홈런의 노시환, 영양가 만점의 스리런 홈런.